귀여운
천천히 막 들려고 하면 안 돼요. 이쁘다 이쁘다 해줘. 이쁘다 이쁘다.
사위 토당하다가
그 고양이 피곤하대. 피곤하대. 피곤한데 노란 고양이는 저기 있지. 요 안에 있잖아. 근데 노란 고양이는 사람이 싫대.
귀여워.
야옹거리지.
귀여워.
야옹. 고양이가 기분 좋대. 꼬리 만지면 안 돼, 서현이. 얼굴 만지는 거 좋아해, 고양이는. 나비 이쁘다. 얼굴 만지는, 이렇게 머리 만지는 거 쓰다듬는 거 좋아해. 땡기고 막 그러는 거 안 좋아해요, 시현이.
다나봐.
아하. 서현아, 고양이 만지니까 어때?
보들보들하고 구름 딱 생각나.
아, 그래?
아! 야, 너가 땡기는
아빠한테 오는데?
아빠지.
들면 안 돼, 서현아. 시현이 들면 안 돼. 고양이는 드는 거 아니에요.
도망가다.
나비야.
봐봐. 어머.
고양이 피곤한가 봐, 시현아, 서현아. 피곤한가 봐요.
번개. 번개라 이불. 어떡해.
고양아, 일로 와 해봐. 서현이가 이쪽으로 와.
우와, 가자. 가자, 가자다. 우와, 저기.
노란 고양이 저쪽에 있잖아. 저기 사이에, 나무 사이에 있잖아.
근데 난, 야, 너 한 마리 있어. 너가 저기, 아, 싫어. 하나도 못 만지겠네.
그쪽으로 가서 노란 고양이 한번 보게? 고양이 춥대. 어떡하지? <laughs>
왜? 엄마가 뛰어도 돼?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그러니까 고양, 응. <laughs> 화났어?
예뻐해서 그런가? 근데 제가 계속 피하잖아.
그니까 시현이가 안고 싶대, 고양이.
예뻐해주려고 하는 거.
어떡하지?
같아.